안녕하세요. 시골 요양원과 사회복무요원의 모든 것, 시골공익입니다. 오늘 생생정보통에서 알려드릴 소식은 훈련소 특집 2탄, 훈련소 때 필요한 것과 필요 없는 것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는 20년 9월에 입소를 해서 비교적 최신 정보라고 생각하고요. 참고로 논산에 입소를 했으며 사단 및 부대마다 차이점이 있을 수 있는 점 참고해주세요.
불필요한 물건 1. 전자시계. 훈련 몇 시지? 불침번 몇 시지? 밤 몇 시지?
군대에선 이런 식으로 시간을 자주 보게 된다고 하죠. 근데 사실 전 시계에 대한 필요성을 잘 못 느꼈던 것 같습니다. 10명이 넘는 생활관에선 시계를 갖고 있는 친구들이 꼭 있기 마련인데요. 따라서 시간이 궁금하다면 언제든 물어볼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생활관 곳곳에 시계가 있는 편이었어서 딱히 시간을 볼 필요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시간이 흘러도 군대라는 공동체에 묶여 다녀야 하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또한 식사 시간과 훈련 시간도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훈련소 기간 동안 시간에 대한 변동성은 굉장히 큰 편입니다. 따라서 시간 생각을 아예 안 하는 게 마음이 더 편했던 것 같고요. 물론 시간이 예민하신 분들은 필요하다고 보지만 저는 전자시계가 개인적으로 별로 필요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불필요한 물건 2. 물집 방지 패드.
물집 방지 패드는 행군할 때 꼭 필요하다고 많이들 말합니다. 그런데 공익 기준으로 요즘 행군이 예전보다 굉장히 쉬워진 느낌을 받았습니다. 저는 코로나 때문에 행군장까지 멀리 나가지 않았고요. 생활관에 가까이 있는 연병장을 돌았습니다. 게다가 군화도 좋고 해서 딱히 물집이 잡히진 않았습니다. 물집 방지 패드는 챙겨오는 사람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비교적 훈련 강도가 높은 현역분들이 아니라면 추천하고 싶진 않네요.
불필요한 물건 3. 편지지와 라이트펜.
군대에서 제공되는 편지지는 정말 많고요. 라이트펜도 딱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낮에 편지 쓸 시간을 많이 주기 때문에 밤에 편지를 쓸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라이트펜은 생활관 동기들의 취침 시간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자칫 눈치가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간단한 볼펜만 몇 개 챙겨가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우표는 반드시 등기 우표를 사시는 걸 추천해요. 더 싼 우표를 사용한다면 편지가 더 늦게 도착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필요한 물건 1. 나라 사랑카드와 신분증.
저는 나라사랑 카드와 신분증 둘 다 들고 가지 않았고 몸만 갔었습니다. 그래도 이 두 개 없이 수료는 했네요. 암튼 그 결과 제약이 많이 생겼는데요. 먼저 신분증이 없으면 입영이 취소되는 것까진 아닙니다. 그러나 입영 심사대에 본인이라는 걸 증명해야 하기 때문에 본인 신분 동의서라는 식의 서류를 작성하게 되므로 굉장히 번거로운 상황이 생깁니다. 따라서 신분증을 대신하게 되지만 그래도 신분증을 미리 챙기는 게 번거로운 절차가 없어 좋다고 생각합니다. 나라사랑 카드는 PX나 전화를 사용할 때 쓰입니다. 따라서 이게 없으면 동기 것을 빌려야 하기 때문에 불편함이 정말 큰데요. 여러분들은 부디 꼭 챙기시길 바랄게요.
필요한 물건 2. 책.
군대를 가면 남는 게 시간입니다. 따라서 자기개발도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군대 내에도 군인들을 위한 책들이 있지만 가능하면 본인이 평소에 관심 있던 책을 한두 권 정도 챙기길 권장합니다. 자격증이나 토익 관련 문제집을 챙겨오는 것도 좋은 방법이겠죠.
필요한 물건 3. 개인약품.
평소 지병이 있는 분들은 반드시 챙길 필요가 있습니다. 훈련소에 없는 약품도 많을 뿐더러 외부의 병원이나 약국도 잘 보내주지 않는 편이기 때문에 꼭 잊지 말고 챙기시길 바랍니다.
필요한 물건 4. 탈취제.
정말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군대에는 찐 생필품만 있기 때문에 페브리즈 같은 게 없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냄새가 정말 심해질 수 있는데요. 물론 PX에도 탈취제를 팔긴 하지만 PX는 초반에 가지 않기 때문에 비누로만 세탁을 하고 싶지 않다면 땀이 많이 나는 훈련을 대비해서 상쾌한 향이나 남성 전용 페브리즈를 챙기는 걸 권장합니다. 특히 냄새에 예민하신 분들은 데오드란트를 챙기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필요한 물건 5. 텀블러.
텀블러는 진짜 꿀템입니다. 군대에선 물도 제대로 못 먹을 때가 많습니다. 즉, 나 혼자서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물도 편하게 마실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텀블러에 미리 물을 넣어 갖고 다니면 정말 편한데요. 참고로 동기 중에 티백을 가져온 친구도 있었는데 텀블러에 티가 안 나게 보이차를 타서 마시더라고요. 정말 부러웠습니다.
필요한 물건 6. 이어플러그.
이어플러그는 무조건 가져가야 합니다. 저처럼 소리에 예민하신 분들은 특히요. 저는 당시에 불면증을 앓고 있었는데요. 옆에 잠꼬대가 너무 심한 친구가 있었는데 무슨 코를 골 때마다 비행기 이륙하는 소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어플러그를 꼭 챙겨가는 걸 추천합니다.
훈련소에서 주는 earplug는 작기 때문에 이왕이면 크기가 좀 더 큰 earplug를 구매하셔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준비물을 잘 구비하셔서 정신없는 당일에 웬만하면 잡상인 제품은 사지 않는 걸 권장합니다. 다음 시간엔 훈련소의 냄새 및 빨래에 대한 꿀팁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훈련소에는 빨래를 제대로 못하기 때문에 내 옷이나 몸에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깨끗하게 해결할 수 있는 꿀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